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제 춥게 키우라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아기들이 막 아프면 또 이제 고열, 그런 열 날 때, 그래서 여름에 <laughs> 걱정됐던 게 갑자기 열 나면 에어컨 꺼야 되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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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 다 벗겨야 되나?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애가 갑자기 열이 나는데 온도라든지 아니면 이게 옷차림이라든지 그런 데에 되게 이제 집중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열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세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게 몸속에 들어와서 아기가 이제 싸워내느라고 몸속에서 열이라는 게 나는 일종의 이제 면역 체계가 발동되는 그런 상태인 건데요.
네네. 네. 음. 음. 어, 어, 네.
그래서 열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고 이제 조금 지켜볼 수 있는 상황들이에요.
어,
그 40도 미만의 열은 조금 아기가 힘들어하지 않으면 지켜보면 되는 거거든요.
음. 40도, 지금 39점이 됐는데도 해열제 안 먹여도 돼요?
보통은 38.5도 이상이 돼서 39도 가까이 되면 아기가 힘들어하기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라고 해열제를 먹이는 거지 열이 내리는 거를 목적으로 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39.5대 후반, 40도 가까이 났을 때 실제로 해열제를 먹이면 1도 정도밖에 안 떨어져요.
어, 네.
그래서 39도에서 38도대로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이때도 이제 열은 조금 떨어진 건데 결국 열을 정상 체온으로 만드는 게 목적은 아니고요.
아, 그래요? 어,
그냥 아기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해열제를 먹이는 거고, 사실 이제 옷을 벗긴다든지 물수건으로 닦아준다든지 그런 이제 해열을 해주는 방법은 해열제랑 비교했을 때 그 속도가 느리고 별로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들이고요.
어, 네네. 음. 아, 근데 보통 약 먹이기 전에 이제
그런 행동들을, 조금 하는데, 예.
네. 열 배치를 붙여주거나 옷을 벗기고 가제수건으로 이렇게 닦아주거나.
<laughs> 네. 근데 예전에는 옛날 분들은 무조건 이제 옷을 벗기고,
네. 근데 나 옛날 사람인가 봐.
네.
<laughs> 진짜.
<laughs> 옛날에는 알코올에다 빠뜨리기까지 했어요. 아기를.
학대 아니, 학대 아니, 학대?
차가운 욕조에 빠뜨리거나 알코올로 닦아주거나.
소주?
네네, 맞아요. 소주나,
집에서 구할 수 있는 알코올은 소주.
네네네.
그러니까.
근데
아니, 아기를 빠뜨릴 정도면 몇 병을 부어야 돼, 거기다가?
<laughs> 생각해 보시면 이제 성인들도 열이 나면 오한이 막 들고 너무너무 춥고 힘들잖아요.
그쵸.
그 상태에서 누가 나를 홀딱 벗겨서 소주로 닦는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너무 힘들고 이렇게 괴로운 과정이거든요.
아,
근데 애기한테 전혀 해를 미치지 않는 그런 온도에서 애를 그렇게 괴롭힐 거냐.
그게 괴롭히는 건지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급하게 해열을 해야 되는 40도 이상의 상황이면 사실 벗기고 닦아주고 어찌됐든 해열을 조금 도와줘야 되니까 그런 방법까지도 쓸 수 있겠지만, 40도 미만의 열에서는 해열제 먹이고 조금 두고 보셔도 되고요.
아, 음,
예, 애기 잘 노는지, 처지진 않는지 그런 상황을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저희 서진이가 10개월 이제 아기거든요.
네.
근데 고열이 난 적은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아기의 월령 수마다 열이 그 저희 브라운 체온, 아니, 상품계 <laughs> 체온계 그 연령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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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laughs> 네. 네, 네, 네.
0에서 3개월, 3개월에서 8개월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럼 그게 기준이 다를 거 아니에요. 뭐 신생아 때 몇 도부터가 고열이고 미열이고, 그다음에 뭐 6개월, 이제 돌 돼가는 뭐 10개월, 12개월 그런 거는 어떻게 그럼 판단해야 돼요?
그렇죠. 네. 사실 3개월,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그냥 100일이라고 하거든요.
네.
100일 미만의 신생아나 영유아한테서 나는 열은 약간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어,
근데 이제 3, 4개월만 지나도 열이 난다고 해서 그렇게 응급 상황으로 치지 않거든요.
네. 아,
그래서 100일 미만의 열은 왜 응급 상황으로 보느냐. 이제 세균, 일단 38도가 넘어가면, 넘어가면 이제 열이 난다고 볼 수 있고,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몸을 덥게 싸거나 하면은 또 열이 쉽게 올라가요.
몇 도가 응급 상황인 거예요? 38도, 신생아는 38도가 넘어가도 응급 상황. 어,
체온 조절이 조금 미숙하기 때문에 이제 좀 싸면 37.5도, 6도 이렇게까지도 많이들 올라가거든요.
음,
염증 반응에 의한 열이 아니라면 조금 열어두시고 식혀두시면 또 금방 뚝 하고 떨어지고요.
아,
그래서 사실 이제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38도 이상이면 바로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그것도 조금 헷갈리신 분들이 있으세요. 이제 100일짜리 애기 데리고 오셔가지고 우리 신생아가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신생아는 이제 한 달까지.
아, 진짜요?
딱, 예, 예, 딱 한 달, 만 3개월, 그거는 이제 영아로 보거든요.
3개월까지 아니에요, 신생아? 아, 진짜.
네네.
나 어떻게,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요, 지금?
네. <laughs> 신생아는 딱 한 달까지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달만 지나면 신생아가 아닙니다, 더 이상. 그리고 그냥 영아예요, 영아. <laughs> 네, 그래서 100일 미만의 영아에서 열은 조금 위험한 상황일 수 있다.
영아였구나.
패혈증이나 이제 세균성 감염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병원 진료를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
100일 이상 된 영아에서는 열이 나면 해열제를 먹이고 조금
100일 이상 된 아기들도 38도예요, 기준이?
38도. 이제 해열제를 먹이는 기준은 이제 아기가 힘들어 할 때 보통 38.5도 넘어가서 이제 39도 가까이 가면 처지거나 보채거나 하는 증상이 있어서 그럴 때 해열제 투약을 하시면 되고요.
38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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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38도 대 초반에서 우리 아기가 너무 잘 자고 있고 잘 놀고 있다 그러면은 해열제를 그렇게 막 먹이실 필요는 없으세요.
음.
진짜. <laughs>
아, 우리 애기가 그랬거든요. <laughs> 슈퍼 피지컬인지.
네.
아니, 39.2도 찍었는데 너무 신나게 잘 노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약을 안 먹였는데 안 먹여도 되는 상황이었네요.
네, 네, 네. 네, 잘 하셨어요.
아,
그래서 특별히 힘들어하는 거 아니면 네.
아니, 놀다가 열이 오른 건가? 너무 잘 놀아서 열이 났나?
<laughs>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41도부터는 조금 위험한 체온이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보통 그 정도 체온 되면은 그것도 이제 응급 상황으로 생각해서 응급실로 가시거나 해열제를 빨리 투약을 하시고 이제 오픈하고 해열을 닦아주고 하는 해열 방법도 같이 병행해서 쓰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음.